큐티 학교를 통해서 나눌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았었는데요. 큐티가 하나님과 1대1로 교제하는 시간이지만 또 그것을 나누면 성도의 교제가 되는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큐티를 나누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성도들의 상황을 알게 되고 위에서 기도해 줄 수 있게 되고 거기서 위로와 격려를 많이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참 좋았습니다.
양육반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할 정도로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았고 가정에서도 남편과 잦은 갈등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남편이 먼저 양육반을 받고 크게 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마음이 생겨 양육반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양육반 훈련을 하면서 깨달은 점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와 내 가정을 사랑하고 계시구나, 변화시키고 계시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전도 폭발을 시작함과 동시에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10시간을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시간적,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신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 일을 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제 일을 완벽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전도 폭발 훈련은 저에게 새로운 사업이고 또 가장 중요한 사업이며 내 인생의 마지막 사업입니다.
제자 훈련을 통해서 제 삶의 목표와 방향이 다시 설정되었고 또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깨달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될 수 있었던 훈련이었습니다. 1년여간의 이 제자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그 제 삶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너무 많이 배우고 깨닫고 정말 은혜가 되었던 그런 훈련이었습니다.
훈련받지 않고 하던 신앙생활은 자기 만족이었다고 생각하면 지금은 주변과 이웃을 돌아보며 조금은 예수님 마음을 짐작하고 알기 위해서 노력하고 어떤 생각을 하면서 행동하게 됩니다.
통독으로 성경의 큰 숲을 보시다가 그 안에 나무를 자세히 보고 싶은 분들께 바이블 칼리지를 추천합니다. 분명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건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신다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 제자 훈련을 통해서 저처럼 새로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한번 같이 저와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기가 태어나 자라야 하듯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성숙하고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나름 철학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려면 사역훈련은 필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에서 좋은 기회는 여러 번 오지 않습니다. 주어진 기회를 꼭 붙잡으세요. 여러분의 영혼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인생이 변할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간증문. 집사님, 기도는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요? 제자반을 위한 인터뷰에서 목사님께서 질문하셨습니다. 아침에 식사 기도하고 자기 전에 기도하고 작은 아이랑 기도해주고 또 특별한 기도 사항이 있을 때 기도합니다. 기도 생활을 하지 않고 계시는군요. 그랬습니다. 저는 기도를 하지 않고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라고 하는데 나는 하나님과의 교제라고는 일도 하지 않고 생활하는 성도였던 것입니다. 꼬박꼬박 다락방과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름 봉사도 하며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편이라고 내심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신앙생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아니 그것에 아무 관심 없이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결정지으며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응답 없는 기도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기가 힘드신가? 내 기도가 너무 어려운 기도지? 라고 판단하고 하나님까지 의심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정말 교만하였습니다. 돌아보면 나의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이름만 교인이었던 것입니다. 기도도 못하고 말씀 묵상도 하지 못하고 성경에 대한 이해도 부족한 나에게 제자반은 처음부터 너무 버거웠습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남편과 큰아이에게 해야 하는 생활 과제들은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에 불편함과 거부감을 드러내는 가정에서 한 번도 하나님 이야기를 제대로 나눠보지 않았기에 참으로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룹 보이스톡으로 가족에게 간증문을 읽어주었을 때 전화기 너머 큰아이의 훌쩍거림, 작은 소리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이후 가족에게 편지 쓰기, 발 씻어주기, 전화 교제하기 등 여러 생활 과제는 무덤덤한 나에게 소통하고 사랑을 표현하게 하였으며 무엇보다 그동안 나 중심으로 생활하던 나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또한 1년이라는 제자반은 나의 생활을 온통 바꾸어 놓았습니다. 늦잠이 많은 나를 방학을 맞이하여 새벽 기도를 결단하게 하셨고 생각이 다르다는 것으로 항상 핀잔만 했던 남편을 존중하고 섬기게 하셨으며 왜 내가 항상 집안일을 많이 해야 되냐고 짜증내며 미루던 가정의 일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삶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이 주인이시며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도 가끔 세상의 친구들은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대단한 특별한 무언가를 하는지 묻습니다. 나 교회 제자반하고 있어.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것 중에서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어. 세상적으로 보기 좋고 눈에 보이는 특별한 뭔가를 하고 있지 않지만 나는 제자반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신 주님의 계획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장 좋은 것, 가장 큰 선물이었음을 압니다. 얼마 전에 사랑부를 다니는 작은 아이가 세 번째로 눈을 귀와 함께 수술하였습니다. 신체적으로 모든 부분을 약하게 태어난 아이가 녹내장으로 눈의 시력이 얼마나 더 나빠질지 알 수 없고 청력이 어느 정도 회복될 수 될지 알 수 없지만 또한 남편과 큰딸 아이가 아직 구원을 받지 않았지만 나는 이제 조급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갈 뿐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반드시 앞서 일하실 것이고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삶의 주인 되사 앞으로도 저희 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뜻에 항상 귀 기울이게 하시고 그 뜻에 따라 행하게 하시며 세상 앞에 빛되게 하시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제 주변의 일가 친척, 시댁, 친구 모두 기독교인 배경을 가지고 40여 년을 살아왔기에 사실 전도에 대해 아쉬움이나 열정이 없이 사는 미지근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 예배와 훈련이 모두 닫히게 되면서 저 역시도 코로나 특수를 누렸던 게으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전도 폭발 온라인 줌 훈련을 모집한다는 소식에 이전부터 마음의 부담으로 가졌던 훈련을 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문 암기와 시범, 한 학기에 10명씩 대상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지만 대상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훈련을 거듭하면 할수록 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전도에 열심을 가져야 하는지 깨닫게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복음 제시를 통해 만난 분들도 알고 보면 제가 계획하지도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들로 하나님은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막 신앙을 시작하시는 분, 지식으로만 동의하며 습관처럼 고백하는 신앙을 가지고 계셨던 분, 전혀 복음을 모르던 분, 아멘으로 복음을 기쁘게 받아들이셨던 집사님까지 모두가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고 계셨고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과 형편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이 참 감격스러웠습니다. 소심하고 내성적인 저는 남 앞에 서는 것이 참 두려웠습니다. 낯가림도 심해서 이 훈련은 저와는 어울리지 않는 훈련이라고 생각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전도 폭발 훈련을 계속하면서 다시 드는 생각은 이 복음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알고 언제든지 어느 상황이든지 누구에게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무장할 수 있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해 오늘도 계속 복음 전문을 읽습니다. 전폭의 전문을 그저 묵묵히 읽고 또 묵상하고 외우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복음은 내 것이 된 기쁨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빨간 책이 너덜너덜해져서 전문 암기가 내 것이 되는 순간 진짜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는 그 기쁨이 더 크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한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신다면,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전도 폭발 훈련을 받아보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은혜가 우리 각자에게 있기를 소망하며 이 훈련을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지금부터 수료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제자훈련 대표자 앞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료증 성명 장의성, 귀하는 호산나교회 제자훈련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22년 2월 23일 호산나교회 담임목사 유진소. 다음은 사역훈련입니다. 성명 임예진, 귀하는 호산나교회 사역훈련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22년 2월 23일 호산나교회 담임목사 유진소. 다음은 1대1 양육자 훈련입니다. 성명 박희섭, 귀하는 호산나교회 1대1 양육자 훈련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예 수료증을 드립니다. 2022년 2월 23일 호산나교회 담임목사 유진소.
다음으로 1대1 동반자 훈련 과정입니다. 성명 이창건, 귀하는 호산나교회 1대1 동반자 훈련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수료증을 드립니다. 2022년 2월 23일 호산나교회 담임목사 유진소.
우리 참 굉장히 감사하고 또 축하할 일인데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너무 소홀하게 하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라도 더 좀 끌어올려서 축복하고 또 감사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자훈련 32주 교육을 이제 받게 되는데 오늘 34기 제자훈련 수련생 76명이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4기 제자훈련생을 대표해서 우리 장희성 집사님께 수료증을 드렸습니다. 사역훈련은 26주 동안 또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33기 수료자 76명 우리 대표로 임예진 집사님께 수료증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1대1 양육자반 16주 훈련입니다. 제10기, 11기 수료자들 96명이 하셨습니다. 우리 대표로 박희섭 장로님이 또 선교사로서 또 훈련까지 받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1대1 동반자반 역시 16주인데 79명이 수료하셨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 훈련의 가장 첫 출발이기도 한 것 중에 하나인 1대1 동반자반 우리 이창건 집사님께 또 대표적으로 수료증을 드렸습니다. 자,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그 수료생들, 이 과정 전체 수료하신 분들, 또 이 자리에 참석 못했지만 각자 있는 곳에서 영상을 예배드리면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 위해서 이 시간 함께 우리 통성으로 같이 한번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귀한 분들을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귀한 훈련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제자 훈련을 받게 하시고 사역 훈련을 받게 하시고 또한 1대1 양육자반 교육 받게 하시고 1대1 동반자반 또 수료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호산나교회의 가장 중요한 제자훈련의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정말 훌륭한 주의 제자 되어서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기 원합니다. 성령님 역사 인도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호산나교회 제자가 되기 위한 훈련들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자 훈련 받으신 귀한 분들, 또 사역 훈련 받으신 또 귀한 분들, 1대1 양육자반을 훈련 받으신 또 주의 종들과, 그리고 1대1 동반자반을 공부한 또 주의 귀한 사람들 모두가 다 정말 축복하며 또 주의 신실하신 손에 올려드립니다. 훈련받은 만큼 그렇게 아름답게 또 주의 아름다운 일에 쓰임받는 복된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축복하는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우리 상 받은 분이 내려가는 동안에 우리 함께 또 모두를 위해서 같이 축복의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 강대상이 꽉 차도록 다 올라오셔야 되는데, 원래 강대상을 이렇게 넓게 만든 이유가 다 그건데 참 코로나 때문에 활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마음으로는 더 오히려 그래서 이번에 이 귀하게 수료하신 분들을 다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아까 수료증 드린 분들은 저 호산나 교회가 제자 양육, 제자 훈련하는 교회잖아요. 그래서 제자 훈련의 그 프로그램들을 반드시 해야 되는 그것을 이렇게 하신 분들로 이렇게 계속 축복하며 또 수료증을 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이 시간에 우리 평신도 이제 수료만이 아니라 입학식을 하겠습니다. 역시 입학식 하면 좀 벅적지근하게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 시간 아주 간략하게 있는 곳에서 하기 원하는데, 이 자리에 아마 다 오시지 못했을 거고요. 또 각자 있는 것 같아서 우리 대표들만 말씀드립니다. 먼저 제35기 그 제자훈련 총 12개 반 78명이 이번에 하게 됩니다. 먼저 남제자 1반 장도홍 목사님 외 7분인데 오신 분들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남제자 2반 권순욱 목사님 외 목사님 반 5분입니다. 네. 그리고 남제자 3반 배한비 목사님 반입니다. 4분입니다. 네. 여제자 1반 이덕할 목사님 반입니다. 9분. 네. 여제자 2반 오규희 목사님 반입니다. 8분. 네. 그 다음에 여제자 3반 김현 목사님 반입니다. 7분. 네. 그리고 여제자 4반 신훈식 목사님 반입니다. 6분. 그리고 여제자 5반 정하영 목사님 반입니다. 7분. 네. 그리고 여제자 6반 오인구 목사님 반입니다. 8분. 여제자 7반 김성규 목사님 반입니다. 7분. 그리고 하모니 남제자반 신우식 목사님이 또한 담당하시는데 6분. 이렇게. 네. 그리고 우리 농아부 1반입니다. 원한나 전사님 담당하십니다. 4분. 네, 일어나셨어요. 예. 네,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 축복하며 박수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이제 우리 34기 사역훈련 2개반 소개하겠습니다. 총 76명이고요. 주간 43명, 야간 33명입니다. 강사는 저와 김옥주 목사님 또 원한 전사님 함께 수고하시게 되겠습니다. 또 스텝으로 김윤수 목사님, 또 최민철 강사님 또 수고하시게 되겠는데, 우리 사역훈련 이걸 받으신 분이 계시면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예, 네, 예, 역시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그 외에 우리 훈련 과정들이 또 있습니다. 큐티 학교가 있는데 필수인데, 혹시 이 자리에 큐티 학교에 참석하신 분 계시다면 또 잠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시면, 오신 분 중에서 아마 지금 별도로 다 인정하셔서, 그래서 1대1 동반자반도 있고요. 전도 폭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바이블 칼리지 5과목이 있습니다.
그 창조 아카데미, 성경 탐구, 독서 치유, 양화진 복음에 미치다, 또 나는 사도신경 나는 믿는다, 출발 비디오 속 신앙여행, 이런 훈련들이 있는데 역시 동일하게 이번 훈련 참석하신 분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 잠깐 한번 일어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면서, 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훈련 잘 받게 도와주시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그 훈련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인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그런 일꾼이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주의 거룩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복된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영적 훈련을 오랫동안 도와주옵소서. 주의 목적을 감당하기 원하오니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정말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영적 축복, 훈련을 받기 위해서 이제 헌신하고 선 주의 아름다운 사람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제자반에 이제 지원해서 정말 쉽지 않은 시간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기대하면서 훈련을 받으려고 나가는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말 훈련 받으면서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주신 은혜 때문에 그 가슴이 더 뛸 수 있도록, 생명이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역훈련을 받는 복된 종들 축복합니다. 정말 호산나교회의 가장 귀한 일꾼들이 되기 위한 그런 이 과정, 정말 주님 의무가 아니라 특권으로 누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주여 나를 주의 종으로 써주시옵소서, 당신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헌신하면서 이 훈련 받는 가운데 정말 주님이 주시는 가장 귀한 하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외에도 많은 여러 가지 훈련들을 받기 원하고 신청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주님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영이 살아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보물들, 비밀들을 깨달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훈련들을 감당하는 모든 학생들을 축복하고 또 가르치는 모든 그런 목사님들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가운데 온전히 임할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박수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같이 우리 축복 찬양을 같이 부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